안녕하세요. 여기는 미니오이 농장입니다. 오늘이 2023년 12월 10일 날 아침에 잠시 영상 한 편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는 보시다시피 오이나무들이 이제 다 자랐습니다. 자라고 꽃들도 이제 많이 피고 있습니다. 꽃들도 많이 피고 오이나무는 잘 자라고 있는데 생각보다 오이가 빨리 굵어지질 않습니다. 이 날씨가 춥다 보면은 자라는 속도도 천천히 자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량은 많이는 나오지 않고요. 뭐 어느 정도 조금씩은 나오니까 뭐 한꺼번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한 제가 주문을 조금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고요. 되도록이면 제가 좋은 상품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이를 따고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직원들이랑 조금 이래 뒤에 뒷모습이 보이는 우리 딸내미랑 우리 직원분들이랑 지금 작업 중입니다. 작업 중이고 오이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란색 박스가 2kg 박스입니다. 2kg 박스고 이런 식으로 오이 포장을 합니다.
เราเลี้ยงผิด เราเลี้ยงผิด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로 보내드립니다. 오이가 원래는 오이가 좀 색깔이 때깔이 좀 이쁩니다. 때깔이 이쁘고 저번에도 제가 한 개 먹어봤지만 잠깐만요. 일단은 저는 그냥 닦아서 그냥 먹습니다. 안 닦아도 되는데 그래도 닦고 일단 먹겠습니다. 굉장히 오이가 연하고 부드럽고 물기도 많습니다.
맛은 나중에 드셔보시고 고객님들께서 평가해 주세요. 오늘은 아침에 제가 그냥 간편하게 영상 한 편을 찍어 봤습니다. 우리 군위청정 미니 오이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좀 아껴 주시고 좀 앞으로도 우리 군위오이 잘 나갈 수 있도록 고객님들께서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뭐 <laughs> 말도 좀 잘 못하고 하지만 <laughs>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겠지요. 다음에 또 다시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หลายปีเนาะ